안녕하세요. 갓에이아이입니다. 대한민국 독립운동가 박원혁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대한민국 독립운동가 박원혁 출생 천팔백구십삼 년 시월 십오일 장로교 목사, 교육가, 독립운동가. 천팔백구십삼 년 시월 십오일 함남 덕원군 적전면 당중리에서 출생. 관북의 모교회인 원산 찬갑해배당의 초대교인이던 부모를 따라 어려서부터 신자가 되었습니다. 캐나다 선교부 경영의 원산 보광학교를 졸업한 뒤 원산 진성여학교, 회령 보흥여학교 교사를 역임하였고 삼일운동 때에는 수차만세운동을 진두 지휘하다가 피검되기도 했습니다. 그해 상해 임시정부 내무총장 안창호의 주관해 조직된 연통제, 즉 국내의 통신연락과 군자금 모집의 주요 임무를 띠고 조직된 비밀조직의 활동이 실시되었을 때 그는 윤태선, 회령의 김인서, 종성의 이상호, 노춘섭, 송권섭, 전재일, 송두헌, 이운혁, 박관훈 등과 함께 함북지연 연통제 조직에 참여하였으나 그 기밀이 탄로되어 그를 비롯한 사십팔 인이 십이월 이십구일 체포되었습니다. 재판 과정에서 그는 일한 양국에 병합한 후 일본의 정책은 우리의 문화와 역사를 무시하고 무리한 동화를 강제하여 우리의 문화를 박멸하려 하니 어찌 독립을 열망치 아니하겠소 하며 독립운동에 참여한 자신의 뜻을 밝혔습니다. 이 사건으로 그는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언도받았으나 실제로는 만 사 년간 서대문 청주 형무소에서 옥고를 치렀습니다. 출옥 후 다시 회령으로 가서 캐나다 선교부 여성교사 스크러튼의 어학선생 겸 비서로 있다가 그의 추천으로 천구백이십육 년 일본 아오야마 학원 신학부에 입학하여 송창근, 김재준 등 관북 출신 학우들과 교우했습니다. 이십구 년 졸업 후 귀국하여 함흥 영생여학교 성경교사로 부임하였으며 삼십오 년 유월 목사 안수를 받고 교목으로 부임하여 삼십구 년 폐결핵으로 퇴임하기까지 만 십 년간을 영생여학교에서 봉직하였습니다. 퇴임 후 요양하던 중 사십삼 년 오월 십일 별세하였습니다.